안녕하십니까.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동아일보 김준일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여 지도부 또 전광훈 둘러싼 잡음 이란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연속된 설화와 품위 위반 논란으로 20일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에 불참했던 태영호 최고위원이 24일 최고위에 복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태 최고위원은 극우 성향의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를 언급하며 사실상 김기현 대표를 겨냥했고, 여권 내에서는 당 지도부를 둘러싼 잡음이 한동안 계속될 것 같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태 최고위원은 이날 최고위 공개 발언에서 제주 4.3 사건, 백범 김구 관련 발언에 대해 역사 문제는 소신대로 말씀드린 것이라며 제가 회의에 나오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각종 논란을 일으킨 김재원 최고위원이 최고위에 불참하며 자숙 중인 것과 달리 자신은 계속 최고위에 참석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또 태 최고위원은 전 목사를 언급하며 여론조사 3% 꼴찌로 시작했으나 그렇다고 애먼 곳에 도움을 구걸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를 두고 여권 내에서는 사실상 김 대표를 겨냥한 것이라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앞서 김 대표가 전당대회 당시 전 목사에게 도움을 요청한 사실이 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태 최고위원은 회의 뒤 김 대표를 겨냥한 발언이냐는 질문에 발언 그대로 받아들여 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관계자는 굳이 전 목사 이야기를 꺼낼 이유가 없었다. 정무적으로 좋지 않은 판단이라고 했습니다. 최고위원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면서 새롭게 출범한 당 윤리위원회의 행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날 최고위에서 황정근 윤리위원장, 전주혜 부위원장을 포함한 총 9명의 윤리위원 인선을 마쳤습니다. 국민의힘은 윤리위원 명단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대부분 법조인으로 구성됐고 여성 3명과 청년 2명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리위의 첫 안건은 김 최고위원 징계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권 관계자는 징계 수위는 전적으로 윤리위원들이 정할 것이라면서도 김 최고위원이 당론을 거슬렀고 당에 큰 해악을 끼쳤기 때문에 징계가 불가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권 일각에서는 김 최고위원이 당원권 1년 정지 등의 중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만약 1년 이상 당원권 정지 처분을 받으면 내년 4월 총선 공천은 불가능합니다. 진짜 입으로 흥한 자 언제나 입으로 망하는 거를 이제 김재원 최고위원이 또 보여줬고, 태 최고위원의 말은 정무적으로도 제가 봐도 그렇게 좋지 않은 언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굳이 지금 안에서 이렇게 내부적으로 갈등을 일으켜서 누구 좋은 꼴 보라고 늘 얘기하지만 저는 뭐 당색이 없지만 왜 이렇게 구설을 늘 일으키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김하나였습니다.